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테이블에다가 유니콘 부탄착화 가스숯불 로스타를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부탄이 보이죠? 자, 여기에다가 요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제일로 궁금한 사항이 제가 지금 이제 설명을 하면서 우리 여기 성미숙 대표님한테 설명을 할 거면서 지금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니콘은 요렇게 보시게 되면 이 물받이, 법랑으로 된 물받이가 있고, 이 안쪽에 보게 되면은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 이치방 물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물통이라는 게 요렇게 물받이 통이 있습니다. 이것이 다른 이 착화 로스타에는 이런 제품이 없습니다. 이런 구조가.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링이 있습니다. 검정. 이것을 거치대 링이라고 합니다. 이 물받이가 가운데 딱 고정이 되게끔 이 거치대 링이 있어야 됩니다. 이 거치대 링이 있고, 자, 여기에다가 이 이치방 물통이라고 제가 그냥 그 표현을 그렇게 했습니다. 이름을 그렇게 붙였습니다. 이치방 물통을 요렇게 뭐 버너 안으로 이게 들어가면서 요렇게 딱 고정이 됩니다. 가운데 센터에. 이것이 유니콘 부탄착화 로스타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대한민국의 어느 이 가스숯불 로스타에 이런 구조로 돼 있는 그 로스타가 없습니다. 우리 여기 성미숙 대표님도 타사 제품도 굉장히 비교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유니콘 제품을 컨펌하기까지 비교를 많이 했는데 구조가 이상하더래요. 구조가 틀리고 왜 유니콘은 이러이러한 구조가 있냐. 그러기 때문에 유니콘은 차별화 정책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 구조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어느 이 부탄착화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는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업체가 있습니다. 시중에. 근데 유니콘처럼 이런 구조로 돼 있는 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니콘이 브란나 로스타를 최초로 개발한 업체가 유니콘입니다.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가 백호수동 브란나 로스타라는 걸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그것을 그대로 적용한 것이 이 가스숯불 착화 로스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반드시 이런 물받이가 들어가야 됩니다. 물받이가 들어가야만이 우리가 실실이 석쇠를 쓴다든지 뭐 양념갈비를 한다든지 삼겹살을 할 때 기름이 이 물받이로 떨어져야만이 청소하기가 편하지, 이게 없고서는 굉장히 그만 막 불이 나고 할 수가 없습니다. 유일하게 이러한 물받이통이 들어가 있는 가스숯불 착화 로스타는 대한민국에서 유니콘 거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 여기 성미숙 대표님도 그것을 아, 이게 틀리는구나, 다른 제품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물론 가격적인 면에서 몇만 원 좀 차이가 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제품에서 분명히 차별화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우리 성미숙 대표님도 이 제품으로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다가 요렇게 요걸 자, 물받이 법랑 링입니다. 저희는 요것도 스텐을 쓰지 않고 서스를 쓰지 않고 다 법랑으로 해줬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청소하기가 더 편합니다. 관리하는 입장에서 서스는 닦아지질 않습니다. 불을 먹으면. 그래서 굉장히 주방에서 그 얼룩을 닦으려고 막 두 번, 세 번 바쁠 때는 그것도 굉장히 에너지 낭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고, 자, 한번 우리 성미숙 대표님, 자, 가스 불을 한번 딩겨보세요.
자, 유니콘은 가스불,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가스불이 요렇게 들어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고, 요것을 이제 이렇게 꺼지면은 불이 요렇게 이제 파랗게 이렇게 가스불이 올라오는 거 보여주고 있죠. 자, 1단만 틀어보세요. 1단만, 자, 일단 송풍기를, 일단 송풍기 스위치 1단을 틀으시면은 요렇게 이제 불꽃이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런 제품 중에 유니콘은 분명히 이 가스 스위치하고 송풍기 스위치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일부 업체에서는 이 송풍기 스위치가 없는 것이 있습니다. 가격을 몇만 원 싸게 내리려고 이 송풍기 모타가 없으면 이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반드시 이 송풍기 모타가 있어야 됩니다. 이걸로 화력 조절을 해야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가스불이 착화가 됐죠. 자, 이것을 한번 올려 보십시오. 이게 265. 자, 숯을 적당히. 여기에 쓰는 숯은 반드시 두 번 구운 숯을 써야 됩니다. 두 번 구운 숯을 써야만이 이게 불꽃놀이를 안 합니다. 그냥 일반 숯을 쓰면은 그것은 어느 업체나 다 똑같습니다. 이 가스숯불 착화 로스타에 쓰는 숯은 반드시 두 번 구운 숯을 쓴다는 거. 일반 숯이 아니고. 그래서 이 두 번 구운 숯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또 사이즈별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반드시 각 지역마다 이 숯 유통하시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반드시 테스팅을 해본 다음에 이 제품하고 맞는 숯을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대구 같은 경우도 이 숯을 유통하는 업체가 대한민국에서 제일로 많은 데가 대구입니다. 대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자, 이렇게 해서 자, 불꽃이 올라오게 송풍기 모타를 좀 세게 해보세요. 송풍기 모타를 자, 세게 좀 1, 2, 3단으로 3단으로 돌리니까 자, 불꽃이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보여주고 있죠. 불꽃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착화를 하는데 이게 보통 숯 사이즈나 숯 양에 따라서 적어도 한 5분에서 10분 이상은 걸립니다. 이게 금방 2, 3분 내로 안 붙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지금 불꽃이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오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요렇게 보시면 자, 숯 뚜껑을 닫아보세요. 그래서 이제 냄새가 나고 숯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요렇게 해서 이 숯 덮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손님들이 좀 안전하겠죠. 그래서 숯 덮개가 이렇게 또 나와가지고 숯 덮개로 이렇게 덮어놓게 되면 안전하게 손님 상에서도 불꽃을 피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덮어놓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를 시간이 지나면 빨갛게 숯이 착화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숯통 덮개를 덮여놓게 되면은 또 안전하게 숯불을 착화시킬 수 있다는 거. 자, 한번 이걸 이제 벗겨보세요. 한번 이제 안쪽에 어떻게 되는가 진행 상황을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보면은 불꽃이 파르르 하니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굉장히 이번에 나온 것이 예전치하고 다르게 이게 구멍이 안 뚫어져 있습니다. 예전치 구형 모델은 여기가 구멍이 뚫어져 있었는데 그 구멍 사이로 계속 기름이 떨어진다고 해서 그래서 신주 버너가 검정게 해갖고 신주 버너가 계속 타서 연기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기존의 이제 제품들이. 그래서 이번에 요게 신상으로 새로 나왔습니다. 구멍이 맥혀 있습니다. 구멍이 맥혀 있어 가지고, 그래서 예전치는 또 그렇게 해서 제가 백호수통을 개발을 했는데 그게 또 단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기를 굽다 보면은 아무래도 기름이 한두 번 떨어지고 영업집에서는 지속적으로 그 사이로 또망또망 기름이 떨어져 갖고 버너 위로 떨어져서 버너가 이제 기름 범벅이 되고, 그리고 버너가 과열이 되다 보니까 연기가 거기서 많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좀 문제점이 있겠다 싶어 가지고 저희가 새로 그 금형 작업을 해가지고 요렇게 신상으로 요렇게 맥힌 거, 가운데 구멍이 맥혔습니다. 요게 차이점입니다. 요게 차이점이고, 요 조정을 해가지고 불꽃을 저희가 불꽃이 이렇게 되면은 다시 요놈을 조정을 하면 됩니다. 한 2단 정도, 2단 정도로 요렇게 하면은 불꽃 양이 요렇게 파르르하니 지금 올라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야들이 옆으로 전파가 돼가지고 불꽃이 살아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뚜껑을 한번 닫아주세요. 자, 불꽃이 이제 타고 요렇게 해서 자, 딱 하면은 딱 그게 맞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미수 대표님이 이것을 이번에 꼭 좀 만들어 달라고, 이것이 있어야 되겠다고 자기가 해보니까, 테스팅을 해보니까 요게 하는데, 우리 성미수 대표님이 나름대로 상당히 디테일하게 여러 가지를 저한테 또 이렇게 주문을 해가지고 우여곡절 끝에 오늘 제가 또 내일 당장 또 뭐 이렇게 오픈을 이제 한다고 해서 정말 제가 오늘 여기 올 시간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정말 13개, 14테이블을 세팅을 해주려고 대구까지 내려와가지고 또 이런 모습을 보는데, 너무나 가게도 깔끔하게 잘 해놓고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준비를 하는 걸 보니까 아, 저도 제가 오기를 잘했구나 이렇게 해서 또 저 역시도 기를 받고 우리 성미석 대표님도 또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 역시도 힘이 납니다. 또 저희 제품을 알아주고 또 여러 타 업체하고도 계속 비교 판단을 하고 비교 분석을 하고 그래가지고 왜 유니콘은 뭐 그런 구성품이 타사 제품하고 왜 틀리냐, 그것을 계속 저한테 집요하게 질문을 했습니다. 질문을 해가지고 요러요러한 것이 차이점이 나고 또 근다는 거. 자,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자, 이제 숯이 착화가 됐다 생각하고 사발이 링하고 실시리 석쇠를 올리는 장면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미수 대표님이 수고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보면은 이게 저희가 법랑 링에 이게 민자입니다. 민자. 여기에 배꼽이 또 있는 게 있습니다. 350각 실시리 석쇠를. 근데 그게 청소할 때 고무장갑이 찢어진다든지 손이 다친다고 해서 요렇게 이것은 배꼽이 없습니다. 배꼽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또 할 수 있는 것을 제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수고하시는 성미숙 대표님께서 한번 세팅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걸 한번 치워 내놓고요, 옆에다가. 자, 요렇게 해서 사발이 링을 올립니다. 자, 요게 까치발이라고 해서 사발이 링이 이렇게 올라가야만이 여기에다가 350각 실실이 석쇠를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래야만 이 실실이 석쇠가 안 미끄러지고 이렇게 위에가 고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요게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왜냐면 법랑 그 물받이 링에 빠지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이게 주문하실 때, 아, 우리는 그게 불편하니까 없는 거 그냥 민자를 해둘라. 그래서 여기 성미숙 대표님도 그걸 두 가지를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요게 또 저게 왜냐면 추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는데 차라리 없는 게 쓰기가 편하겠다 싶었는데 그래가지고 이 제품으로 해주고, 그래서 사발이 링을 올리고 지금 여기다 올린 것은 350각 실실이 석쇠입니다. 350각 실실이 석쇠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 위에서 뭐 이제 뭐 돼지막창, 양념막창, 뭐 돼지갈비, 삼겹살 여러 가지를 직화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 유니콘 가스숯불 착화로스타, 부탄 가스숯불 착화로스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지금 자, 실실이 석쇠를 한번 드러내 보세요. 석쇠만 위에 석쇠만 자 쭉 하면은 자 불꽃이 이렇게 해서 숯이 어느 정도 착화가 지금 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죠. 요렇게 되게 되면은 요것이 이제 한쪽으로 이렇게 우리가 회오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것을 얼른 한번 뺑그러니 한번 돌려주면 됩니다. 한번 저 수통을 이렇게 수통에 보면 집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바퀴 돌려주면은 요게 또 왜냐면 이게 구조가 우리가 회오리처럼 올라오기 때문에 한 번만 또 살짝이 돌려주면 지금 불꽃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그걸 갖다가 어느 세월까지 그걸 그냥 혼자 저 혼자 알아서 타라고 하는 것보다도 얼른 백으로 한 번만 돌려주면은 또 이렇게 금방 올라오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동영상을 거의 이제 8분 10분을 이렇게 찍고 있는 걸 보여지는데 거의 이게 5분 3분 몇 분 내에 이게 안 핍니다. 생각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대형 업소에서는 별도로 착화기를 또 쓰는 업소들도 있습니다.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인건비를 줄이려고 이게 부탄 착화, 가스숯불 착화로스타 이게 테이블에서 직접 하는 것을 이것을 쓰는 이유는 숫돌이를 안 쓰려고, 왜냐하면 그걸 할 사람도 없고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 숫돌이 인건비를 줄이려고 이 제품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알다시피 아무리 두 번 구운 숯이라도 이게 착화가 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고, 근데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성질머리가 급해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만 이 정도만 올라와도 바로 또 고기를 올려버립니다. 근데 제가 노상 말하지만은 가스숯불 착화로스타에 가스로 고기를 구워 먹는 게 아닙니다. 이 가스는 숯불을 착화시키는 용도이지, 이 가스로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하면 삼겹살 올리면 100% 불이 납니다. 이게 대부분 어떤 사람들이 이걸 이제 테스팅 해보려고 요렇게 지금 가스 불꽃이 올라오는 상태에서 바로 석쇠 올리고 거기다 삼겹살 올리면은 불이 올라오죠. 그건 당연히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우리한테 또 부르르 또 라면 끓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가스는 숯을 착화시키는 용도로 쓰고, 그리고 어느 정도 한 7, 80% 정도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가스불을 끄십시오. 자, 우리 성 대표님, 가스불을 끄시고 송풍기로만 조절을 하면 됩니다. 어느 정도 착화가 되면 이 가스를 계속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 다음에는 바람으로 이것을 익혀주면 됩니다. 이것을 한도 끝도 없이, 이거 부탄가스 하나에 돈이 1,000원이 넘지 않습니까? 이것도 그러면 다 돈이에요. 가스 소비량도 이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착화가 됐다 싶으면은 가스불을 끄고 송풍기로 조절을 하는 겁니다. 송풍기로 조절을 하고 지금 이 상태에서 고기를 올리면 조금 불이 덜 나겠죠. 근데 아까 같이 가스불이 계속 파랗게 올라오고 있는 상태에서 냅다 고기를 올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100% 불이 나는 겁니다. 어? 이게 이런 것도 어떤 나름대로 테크닉이고 기술이고 매뉴얼입니다. 매뉴얼. 그래서 오늘도 제가 직접 내려와 가지고 우리 성미숙 대표님한테 요 사항을 이걸 전화상으로 설명을 하자니 깎아보고, 그래서 제가 직접 내려와서 지금 테스팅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알으면 쉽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 콜럼버스 달걀처럼 모를 때는 그 절대로 테이블에다가 어떻게 달걀을 세웁니까? 그러면 톡 깨서 세우면은 그러고 나니까 다 아이고 그거 나도 오지. 그게 바로 콜럼버스 달걀 아닙니까? 어? 가르쳐 주고 나면은 알지만은 쉽지만은 그 전까지는 이걸 방법을 모르는 것입니다. 세상사 이치가. 세상사 이치가 똑같습니다. 1 더하기 1도 배워야 됩니다. 어? 요것도 지금 요렇게 하면은 송풍기로만 해도 충분히 지금 숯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빨갛게. 빨갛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럼 이 상태로 쓰는 겁니다. 이 상태로 해서 좀 거시기하면 이걸 한 바퀴 또 한 바퀴 백으로 돌려주고, 요렇게 해서 불꽃이 올라오는 이치가 틀리니까 좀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서 이것도 요령을 하는 겁니다. 야 보고 알아서 네가 알아서 이게 어떻게 만물박사도 아니고 저 혼자 어떻게 다 알아서 합니까? 조금씩만 우리가 어떤 매뉴얼을 터득을 해서 내가 쓰는 사람이 편하게 쓰려고 하면은 조금만 그 디테일하게 그런 것을 좀 알아서 이것을 작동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얼마든지 원활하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이걸 갖다가 냅다 두고 뭐가 되느냐 안 되느냐 하고, 이게 저희 입장에서도 저도 이런 기계를 이렇게 하지만은 정말로 만족감 있게 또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반면에 계속 이걸 문제점, 그런 건 안 맞으면 내가 쓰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나하고 안 맞으면 쓰지 마십시오.
틀렸다고 하지 말고, 아, 나하고 안 맞구나. 세상사 이치가 그렇습니다. 세상사가 넘보고 틀렸다고 할 거 없습니다. 아, 나하고는 안 맞구나, 우리하고는 안 맞구나 하면 됩니다. 그럼 다른 거 선택하면 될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에 유니콘 것만 있는 거 아니고, 그러면은 자기하고 맞는 아이템을 선정을 해서 인생을 찾아가는 것이 그게 솔루션이고 어떤 해결 방법이 되는 거지, 안 되는 걸 어거지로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또 유니콘은 유니콘 나름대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정말 대박 맛집으로 해서 승승장구하는 집도 많이 있고, 또 장단점이 분명히 있는 이게 유니콘 나름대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 대구막창의 자존심 장모막창에 나와가지고 유니콘 부탄착화 가스숯불 로스타 테이블 바로 즉석으로 착화시킬 수 있는 유니콘에서 신상으로 개발된 유니콘 가스숯불 착화로스타 중에 부탄식으로 돼 있는 부탄착화 가스숯불 착화로스타를 이렇게 성공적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우리 여기 성미수 67년 양띠라고 합니다. 근데 굉장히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오늘 기분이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멋진 대박 행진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 장모막창에서 유니콘 시스템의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자, 우리 성미수 대표님 아자아자 화이팅 하시고 승승장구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